옥희쌤과 함께 걷는 흥국사를 품은 한미산 숲길, 마른 낙엽 밟는 소리가 정겨운 흥국사 둘레길 소개하겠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위치한 천년고찰 흥국사 일주문을 들어서면 계단 꼭대기에 이렇게 불이문이 보입니다. 진리는 하나라는 뜻의 불이문으로 들어서면 흥국사의 모습이 짠 하고 드러납니다. 감로수 지나고요. 중앙에 미타전입니다. 미타전 옆길로 이렇게 오르면 풍경소리 들리시지요? 약사전 앞 등불이 알록달록 너무 예쁩니다. 5층 석탑 있습니다. 그리고 소원지를 기록해서 이렇게 달아놓는 곳입니다. 이곳은 나한전입니다. 삼성각 뒤쪽으로 흥국사 둘레길 가는 길 오릅니다. 바로 북한산 전망대가 나옵니다. 북한산 봉우리와 전각들이 어우러지는 멋진 풍광이 이렇게 펼쳐집니다. 인수봉, 백운대, 만경대, 노적봉. 아름다운 봉우리들이 정말 많이 보여요. 이제 숲 명상길로 가보실까요? 사람들의 소원을 담은 돌탑들이 많이 보입니다. 여기는 명상 쉼터입니다.
쉼터 벤치에서 보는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저도 돌 하나 올려보아요. 지금부터 맨발로 걷는 흥국사 둘레길, 소복소복이 쌓인 낙엽길입니다. 바스락 바스락 낙엽 밟는 소리가 참 좋습니다. 아, 여기는 울퉁불퉁 조심조심길이래요. 조심해서 걸으라는 뜻이지요. 낙엽 속에 돌들이 많이 숨어 있어요. 아, 여기부터는 바람소리길이네요. 계곡이 있어서 바람이 많이 부는가 봐요. 저는 낙엽 밟는 소리에 흠뻑 젖어서 맨발 걷기 즐겁게 한답니다. 맨발 걷기 참 좋은 길이에요. 아름다운 북한산을 이렇게 감상하면서 걷는 힐링길입니다. 와, 나무 사이로 보이는 북한산 봉우리들 좀 보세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한참을 오르니 쉬어가는 벤치가 있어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둘레길 1코스 방향으로 갑니다. 낙엽 속에 붉은 흙이 보여서 반갑네요. 친절한 이정표들이 군데군데 있습니다.
감나무가 있으면 감송이 때문에 낙엽길이 굉장히 위험할 텐데 여기는 참나무라서 아주 안전하답니다. 빨간 모자 쓰고 맨발 걷기 신난 옥희쌤입니다. 여기부터는 내려가는 코스입니다. 흥국사 둘레길 1코스는 총거리 880m로 천천히 명상하며 걸으면 약 1시간 정도 소요가 되는군요. 구파발 쪽 북한산 국립공원 초입 건너편에 위치한 천년고찰 흥국사는 북한산을 전망하며 힐링과 명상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 서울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흥국사 힐링 둘레길입니다. 이제 다 내려왔네요. 흥국사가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석양과 어우러지는 아름다운 소나무의 모습입니다. 흥국사 둘레길 안내도 보고 흥국사 둘레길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바스락거리는 낙엽소리 들으며 옥희쌤과 함께 해주신 흥국사 둘레길 맨발 걷기 함께 해주셔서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